올라가는 종목 꼼짝마! 집 나간 당신의 수익률을 공개 수배합니다. 주식특수본에서 열리는 긴급소집회의에 당신을 초대합니다. 저는 주식특수본 대원 한수정입니다. 야심한 시각 당일 급등한 종목, 그 이유는 무엇이고 조력자는 누구였는지, 그리고 내일 시장에서 올라가줄 종목은 무엇일지 궁금하시죠? 이 적중률 99%의 특수본 회의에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과연 오늘 시장에서 올라간 종목 그리고 내일 시장에서 올라가줄 종목은 무엇일지 함께 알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쉽지 않았었는데요. 한번 시장 상황부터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시장 보니까요. 모두 다 파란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특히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1.89% 하락하게 되면서 큰 폭의 낙폭을 보여주게 됐는데요. 코스피는 간신히 2,400포인트 지켜줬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미증시 마무리 상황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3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했고 또 특히나 반도체 종목들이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가 그런 흐름을 이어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상승 출발했었죠. 하지만 장중 계속해서 힘이 좀 약해지면서 코스피는 보합권에서 움직였고 코스닥은 2% 가까운 하락세가 나타났습니다. 여기에 포함된 종목들 2차전지 반도체 다수인데요. 오늘 과연 어떤 흐름들 보여줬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전략들이 필요할지 하나씩 꼼꼼하게 짚어보셔야 되겠죠. 자, 오늘 방송 함께 해주실 우리 전문가님 소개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강력형사 로이 전문가님 오늘 함께 해주실 텐데요. 이미 테마주 잡는 강력형사로 잘 알려지시고 유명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수급 분석을 통한 선취매 공략법으로 여러분에게 빠르게 수익 실현해드릴 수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일 것 같은데요. 최근에 정말 빠르게 수익을 내주고 계십니다. 시장 변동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당일에 수익 내고 나와야만 여러분들이 수익을 알뜰하게 챙겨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실력 검증 바로 수익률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이것도 저희가 몇 가지만 좀 추려서 보여드린 거고요. 더 많은 수익률들 보유해주고 계십니다. 뭐 이렌시스, 포스코 DX, 셀바스헬스케어 등 보실 수 있고요. 더 지금 최근에 보시면요. 로이 형사님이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도 당일의 수익률로 11%, 또 에코플라스틱이 10월 31일 당일만에 10%, 엑스게이트도 당일에 6%, 그리고 우리 기술투자 역시 당일에 5%의 수익률을 챙겨주셨습니다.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에 바로 하루 만에 수익률을 챙겨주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분 좋게 우리 강력형사 로이 전문가님 따라오실 수 있는 거고요. 변동성이 큰 시장 상황에서도 안정적으로 대처하실 수 있는 거겠죠. 과연 내일 시장에서 빠르게 올라가줄 종목은 무엇일지, 내일 내가 당장 급하다, 내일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 이상 주저하지 마시고 오늘 방송 함께 하셔서 우리 강력형사 로이 전문가와 함께 내일 시장에서 올라갈 종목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방송을 통해서 자세히 알려주실 내용은 어떤 것들일까요? 집중수사 테마 두 가지 살펴보시죠. 자, 반도체와 화장품 두 가지를 가지고 나와 주셨습니다. 과연 내일도 이 테마들이 상승해줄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데요. 하나씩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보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미증시에서도 좀 강했었다라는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하지만 국내 반도체 종목들 실적이 좀 부진한 것으로 발표가 되면서 오늘 시장에서 힘을 내주지 못했는데 HBM 끝까지 믿고 우리가 반도체 종목 투자해도 좋을지 그리고 관련주들에 대한 대응 전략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잠시 후에 공개될 예정이고요. 또 화장품 테마는 지금 11월에 겹호재가 있습니다. 중국의 광군제와 함께 또 블랙 프라이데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기업들의 실적 발표도 좋게 나오면서 종목들이 크게 상승해주는 종목들도 있었죠. 과연 이 흐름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을지, 다음 상승해줄 화장품 테마 안에서의 종목은 무엇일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방송 보시면서 계속해서 긴급소집 회의로 입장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방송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급등 예상주, 우리 수사반장의 예측률 99%를 보여주는 급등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현상 수배가 걸려있는 만큼 좀 더 빠르고 확실하고 강력하게 올라가 줄 것 같은데요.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잠시 후에 공개되니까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공개 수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개 수배 탕탕탕!
네, 주식특수본 특별수사본부 월요일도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유튜브를 통해서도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유튜브 검색창에 팍스경제TV 실시간 이렇게 검색하시면 유튜브를 통해서도 저희 방송 시청 가능합니다. 날씨가 굉장히 많이 좀 추워졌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장도 계속해서 지난주 월요일만 제외하고 화수목금 오늘 월요일까지 좀 얼어붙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럴 때 우리에게 또 따뜻한 조언의 말씀과 수익률로 불을 지펴주실 <laughs> 전문가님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강력형사 로이 전문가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반갑습니다. 시장이 좀처럼 좀 회복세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이 와중에도 우리가 해야 되는 부분은 앞으로의 시장, 우리는 지금 말고 앞으로의 시장을 좀 지켜보고 앞으로의 시장 좀 멀리 내다보고 매매를 좀 진행을 해야겠죠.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오늘 자세하게 좀 풀어드릴 예정이고, 그리고 중요한 거 오늘 좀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준비했으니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지금 강력하게 상승해줄 종목을 준비를 해주셨다 이러니까 갑자기 정신이 바짝 드는 것 같은데요. 참 오늘도 시장에서 굉장히 많이 지치고 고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또 이 시간에 방송 시청하시는 것만큼 내일은 좋은 결과 그리고 좋은 수익률이 나와줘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참 시장이 많이 힘든 상황인데 그래도 우리 강력형사 로이 전문가님이 정말 그때그때 힘들 때 테마주 장세로 시장이 급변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알차게 챙겨주셨거든요. 그런 수익률을 잘 따라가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같은 시장도 어렵지 않게 느끼실 것 같은데 대부분은 좀 답답하고 힘들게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수익률 좀 잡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자, 그럼 우리 시장 점검부터 본격적으로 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미증시 보면요. 상황이 상당히 괜찮았는데 오늘 국내 증시가 전혀 그런 흐름을 이어받지를 못했었어요.
네네.
왜 이렇게 코스닥 많이 빠졌던 건지 시장 지금 어떻게 보시는지 전반적으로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미리 좀 한 말씀 드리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뭐냐면은 제가 이제 앞으로 제가 지난주에도 반도체 섹터를 좀 방송 테마를 준비를 했어요.
네네.
근데 향후 한 달 이상은 좀 반도체가 <laughs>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도체 빼곤 다 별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가요?
지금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앞으로 시장이 이렇게 지금 시장이 눌려 있잖아요.
네.
시장이 반등하는 데 있어서 어차피 이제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려면 주도 테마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죠? 근데 지금 업황이라든지 아니면 거시적 분석이나 전반적인 글로벌 시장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전반적으로 업황도 그렇고 개선되는 분위기도 그렇고 반도체 주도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좀 반도체가 상승할 때까지 대략적으로 제가 길게 본다라는 말은 아니에요.
네.
그렇지만 이제 대략 한 달 정도는 또 반도체 섹터를 계속 나오지 않을까.
그럼 우리 증시에는 좀 긍정적인 거네요, 사실.
그렇죠. 지금 시장이 우리 작년하고 좀 패턴이 비슷한 것 같아요. 흐름이 비슷한 것 같아요.
작년에도 사실상 이렇게 9월부터 계속 눌렸잖아요.
네.
근데 작년에는 우리가 1월 달에 뭐 AI 섹터들 움직이면서 시장이 반등했단 말이에요. 이렇게 주도 테마가 좀 나와줘야지만 시장이 좀 강하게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네.
근데 거기 중심에 좀 반도체가 있지 않을까 하는 게 바로 제 생각입니다.
네. 그 생각을 믿고 좀 따라가고 싶으니까 <laughs> 시장부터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세요. 네.
네네, 일단 그 금일 시장은 뭐 결국은 전강 후약 장세로 바뀌었어요. 일단 뭐 미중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뭐 국내 증시 빼고도 뭐 주요국들 증시도 좀 상방을 불러일으켰는데 오늘 국내 증시 유독 힘이 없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거래대금도 굉장히 부족했고요. 시장이 사실상 이제 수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시장을 사실상 상승 견인할 수도 없었고, 그리고 뭐 재료도 부족했고 상승 모멘텀까지도 좀 약했던 그런 시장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비례해서 코스닥은 굉장히 큰 폭으로 좀 하락이 나왔는데 사실 뭐 거래량이 좀 충분히 들어오고 사실상 시장에 좀 상승시킬 수 있는 재료가 좀 동반이 됐다라고 하면은 시장이 굉장히 오늘 좀 견조한 흐름을 보였을 텐데 다소 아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일단 상승 종목과 하락 종목 비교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굉장히 오늘 상승 종목이 몇 개 없었다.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는 대형주에서 반도체와 뭐 2차전지 대형주들이 조금 이제 지수 방어를 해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하락 마감했다. 자, 오늘 시장 보면서 느낀 게 있는데 반도체 대형주가 이렇게 강세를 보였습니다. 지수가 이렇게 뭐 좋지 못하고 시장이 사실상 수급도 부족한 이 가운데서 일단 뭐 대형주들이 반도체와 2차전지 대형주들이 지수 하방을 조금 방어해주는 그런 모습을 봤는데, 사실상 오늘 수급이 조금 올라오고 그랬다라고 하면은 반도체 중소형주들도 같이 움직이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 뭐 중소형주들 뿐만 아니라 대형주들도 사실 뭐 실적이 좋진 않죠. 그렇지만 이제 적자폭이 조금 줄어간다. 그리고 앞으로는 좀 이제 흑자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대감까지도 시장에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반도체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됩니다. 그중에서도 뭐 지금 많죠. HBM도 있고, 그리고 제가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좀 시장을 바라봐야 한다라고 봤을 때는 우리 후공정 관련주들 이렇게 봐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정말 반도체주들은 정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뭐 지난주도 그렇고요. 이번 주도 그렇고 반도체 관련주들 자꾸 준비하고 있는데 그렇습니다. 뭐냐면 반도체 종목들이 사실상 지금 뭐 우리가 매수를 진행하고 지금 담아놓는다고 해서 뭐 언제 단기간에 빨리 갈지 안 갈지는 장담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단기간에 안 간다라는 것도 장담 못 하고요. 간다라는 것도 장담할 수 없어요. 그러면은 지금이 저점인 종목들, 지금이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공략을 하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의 원만한 대응을 하시면 우리가 시장이 반등 나오고, 물론 이거 제 생각입니다만은 반도체 위주의 시장 상승이 나오면 웬만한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모멘텀이 좋은 아주 좋은 종목들은 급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과거에 아까 제가 이제 좀 비교를 한다고 우리가 작년 1월 달을 비교를 했죠. 작년 12월 1월 달에 AI 업종들 상승 나올 때 뭐 셀바스 AI 같은 종목들은 대략적으로 한 400% 가까이 올랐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 좀 노리고, 그리고 지금 당장 수익을 보고 싶죠, 당연히. 짧게 수익 보는 것만큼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톡방에서 좀 단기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을 많이 드려요. 뭐 많으면 하루 한두 개, 한두 종목 정도 이렇게 단타 종목들이 나가는데, 일단 시장에서 우리가 단타를 할 수 있는 시장이면 단타를 하는 거고, 그 외에 우리가 뭐 단타만 할 수 없잖아요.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보유해야 되는 종목, 아주 좋은 종목들 중장기적으로 좀 보유하는 전략, 이런 전략이 앞으로 반등장을 준비하는 입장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포트폴리오에 좋은 종목 담아두셔야죠. 그래서 반등장이 누구보다 먼저 큰 수익을 만들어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 또 반도체 업종 준비를 했습니다. 뭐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반적으로 지수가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다 뭐 기대감 때문이겠죠. 미중 정상회담 기대감, 반도체 지수들도 다 올라왔고요. 반도체 전반적으로 지금 훈풍이 많습니다. 여러분들 꼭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일단 차트는 뭐 우리가 보고 말고 할 게 없을 것 같아요. 그동안 이제 반등이 충분히 나왔다가 지속적으로 지수가 좀 밀렸는데, 오늘 보시면은 그래도 2400포인트에 다시금 뭐 안착하는 모습, 2400포인트를 좀 지켜줬다. 여기에 뭐 크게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도 뭐 2400 지켜주면 좋은 거겠죠. 그죠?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좀 하방이 강했습니다. 그동안에 사실 보시면은 계속 음봉 캔들을 만들면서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사실상 지금 뭐 이 저점까지는 깰 것 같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오히려 빠져줄 때가 적재적소의 매수 타이밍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뭐 시장에 나올 수 있는 악재들은 거의 다 나왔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조금 이제 상승 기조를 보여주지 않을까. 시장이 좀 바닥을 잡아주면 반등은 올라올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반등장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제 방송 끝에 오늘 또 종목 하나 준비를 했죠. 그 종목 앞으로 시장에서 다양한 재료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보니까 지금 바로 준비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종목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추가적인 전략까지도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하단에 QR코드 찍고 톡방에 바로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반등장에 대한 기대감을 좀 심어주셔서 그래도 우리가 오늘 같은 시장을 견뎌내는데 한번 좀 마음을 이렇게 추스리면서 내일 시장을 대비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반도체 종목들을 중심으로 시장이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일단은 오늘 반도체 대형주들이 좀 시장을 굳건하게 지켜주는 모습이었었고요. 또 이번 주죠. 미중 정상회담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미중 정상이 만나서 지금까지 뭐 반도체에 대한 규제 그리고 희소금속에 대한 규제들을 얘기를 해왔었는데 여기에서 이 부분에 대한 긍정적인 합의, 좀 조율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게 된다면 우리나라 또 반도체 종목들로 다시 한번 수혜가 들어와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들을 해주셨어요.
반도체 종목들이 올라가게 되면 전반적으로 증시도 좀 활력을 찾지 않을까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반등장을 대비해서 내가 지금 미리 좀 담아둘 종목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오늘 또 테마도 반도체 종목을 준비를 해주셨고 뒤에 아주 강력한 종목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까 방송 끝까지 보시면서 그런 종목들도 잡아가셔야 되겠죠.